2016년 5월 4일 작은마을교회 새벽말씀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다 함께 찬송가 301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한이 없는 주의 사랑 어찌 이루 말하랴. 자나깨나 주의 손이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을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시네. 몸도 맘도 연약하나 새 힘 받아 살았네. 물 붓듯이 부으시는 주의 은혜 족하다. 사랑 없는 거리에나 험한 산길 헤맬 때 주의 손을 굳게 잡고 찬송하며 가리라. 주님 다시 뵈올 날이 날로 날로 다가와 무거운 짐 주께 맡겨 벗을 날도 멀잖네. 나를 위해 예비하신 고향 집에 돌아가 아버지의 품 안에서 영원토록 살리라.
아멘. 아버지 하나님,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정말로 찬양 말씀대로 지금까지 지내온 것 다 주님의 은혜입니다. 이제 조금만 더 견디고 버텨낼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말씀 가운데 거하는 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은 요한계시록 20장 11절에서 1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나는 크고 흰 보좌와 거기에 앉으신 분을 보았습니다. 땅과 하늘이 그 앞에서 사라지고 그 자리마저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나는 또 죽은 사람들이 큰 자나 작은 자나 할 것 없이 다 그 보좌 앞에 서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책들을 펴놓고 또 다른 책 하나를 펴놓았는데 그것은 생명의 책이었습니다.
죽은 사람들은 그 책에 기록되어 있는 대로 자기들의 행위대로 심판을 받았습니다. 바다가 그 속에 있는 죽은 사람들을 내놓고 사망과 지옥도 그 속에 있는 죽은 사람들을 내놓았습니다. 그들은 각각 자기들의 행위대로 심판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사망과 지옥이 불바다에 던져졌습니다. 이 불바다가 둘째 사망입니다. 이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지 않는 사람은 누구나 다 이 불바다에 던져졌습니다. 아멘. 예, 요한 사도가 이제 최후의 심판을 기록을 합니다. 우리 오늘 보았던 11절 다시 한번 더 같이 보겠습니다. 나는 크고 흰 보좌와 거기에 앉으신 분을 보았습니다. 땅과 하늘이 그 앞에서 사라지고 그 자리마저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백보좌 심판이라고도 부르는 이 심판을 통해서 이 세상, 땅과 하늘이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죄로 물든 이 세상이 영원히 사라지는 것이지요. 없어져 버렸습니다. 성경을 살펴보면 몇 번의 하나님의 진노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심판이라고 말을 해도 될까요? 먼저 노아의 방주 대홍수 사건이 있었고요. 바벨탑을 쌓던 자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 있었지요. 소돔과 고모라 땅에 대한 심판도 있었고, 그리고 광야 생활을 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거역하던 그 사건 가운데서도 많은 이들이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그렇지만 그 모든 상황 가운데에서 이 세상은 온전히 남아 있었지요. 그리고 인간들은 그들의 삶을 계속해서 영위해 나갈 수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오늘 벌어지는 이 심판은 바로 최후의 심판입니다. 이 세상에 어떤 것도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 죄인들의 회개, 돌아옴을 기다리고 계시지만 마지막 심판 때에는 더 이상의 유보가 없습니다. 더 이상 미뤄지는 것이 없지요. 12절입니다. 나는 또 죽은 사람들이 큰 자나 작은 자나 할 것 없이 다 그 보좌 앞에 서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책들을 펴놓았는데 또 다른 책 하나를 펴놓았는데, 책들을 펴놓고 또 다른 책 하나를 펴놓았는데 그것은 생명의 책이었습니다. 죽은 사람들은 그 책에 기록되어 있는 대로 자기들의 행위대로 심판을 받았습니다. 이 심판의 대상은 모든 사람들입니다. 큰 자 작은 자 할 것 없지요. 모두 다 그 보좌 앞에서 심판을 기다리게 됩니다. 행위가 기록된 책과 그리고 생명책을 통하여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습니다. 이 세상에서의 우리들의 모든 삶은 하나님의 책에 기록되지요. 행위가 그대로 기록됩니다. 선한 행위든 악한 행위든 모든 행위가 그대로 다 기록이 되는데요. 그 행위에 따라 우리들은 심판을 받게 된다고 오늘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깨닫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들의 구원은 믿음이 아닌 행위에 따른 구원일까요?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구원은 우리들의 믿음으로 이루어집니다. 믿는 자들, 회개한 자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 자들은 생명책에 기록되어 구원의 길에 들어서지요. 15절입니다. 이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지 않는 사람은 누구나 다 이 불바다에 던져졌습니다. 그렇지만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지 않는 자들은 그들의 행위대로 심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세상에 행위대로 구원을 받는다고 한다면 구원받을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왜냐고요? 이 세상에 하나님 보시기에 선한 자들은 아무도 없기 때문입니다. 다 죄인이기 때문이지요. 우리의 구원은 오직 믿음으로만 됩니다. 그 믿음을 온전히 제대로 가진 자들은 그 이후의 삶 가운데 그 전에 살았던 모든 삶의 방식을 버리고 새로운 삶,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위해 노력을 하겠지요. 그것이 믿음에 따른 행위 아니겠습니까? 믿는데 행하지 않는 자들은 제대로 된 믿음을 가진 자가 아니란 말이 되는 것입니다. 14절입니다. 그리고 사망과 지옥이 불바다에 던져졌습니다. 이 불바다가 둘째 사망입니다. 사망과 지옥, 최후의 심판 때는 정말로 아무것도 남지 않습니다. 사단과 마귀도 사망과 지옥도 그 악한 그 어떤 세력도 이제는 그 힘을 지니지 못합니다. 둘째 사망, 영원한 사망 가운데 던져져 이 세상의 모든 악함은 사라지고 온전히 하나님을 믿는 자들, 성도들, 거룩한 것들만 남게 되겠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마지막 심판대에서 우리는 어떤 자로 있게 되겠습니까? 우리는 이 심판대에 설 수밖에 없는 존재입니다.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죽기 위해 사는 사람은 없지요. 다들 목숨, 생명에 초점을 맞추며 살아가는데 돈을 버는 것도 건강에 신경을 쓰는 것도 다 살기 위해 하는 것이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우리들은 마지막 심판 때 생명책에 기록된 자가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생명책에 기록되기 위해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합니까? 바로 믿어야 합니다. 하나님을 믿어야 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를 믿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 믿음에 따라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최후의 그 시간까지 우리는 그 믿음과 순종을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에 따라 살아가는 삶을 잃어버려서는 안 됩니다. 이제는 더 이상 여유를 주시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 이상 믿는 것을 미루지 말고 오늘 이후에 하나님을 믿는 온전한 그리스도인으로 살기 위해 모든 시간을 사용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도 주님은 우리들 가운데 주님을 믿지 못하는 자들이 주님께로 돌아오기를 간절히 원하고 계십니다.
이 말씀을 듣는 분들 가운데 만약에 믿지 않는 분들이 계시다면 이제야말로, 지금이야말로 돌아오시고, 만약에 믿는 자들이시라면 믿지 않는 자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올 수 있도록 말씀을 전하고 증언하는 자로 살아가길 소망해 봅니다. 우리들은 믿음으로 구원을 받습니다. 그러나 그 믿음에 따른 행위 또한 중요하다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마지막 마지막 그 종착역까지 열심히 열심히 뛰어가는 우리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포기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이제는 더 이상 세상의 것에 연연하지 마시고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을 위하여 이 땅 가운데서 열심히 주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을 위하여 우리 모두 주님께 기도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이 듣는 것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듣고 믿고 행하는 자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여전히 세상은 악하고 선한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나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그 악한 것들 가운데서 우리 인간들, 우리 영혼들을 구원하기 위하여 이리저리 찾아 헤매시고 계시는 주님의 마음을 이 시간 또다시 기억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에 따라 살아가며 우리가 온전한 믿는 자가 되고, 그리고 이 믿음을 더욱더 많은 영혼들에게 전하는 자가 되어서 하나님께서 한 명이라도 더 구원하시는 일에 큰 힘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힘듭니다. 지칩니다. 끝을 알 수가 없기 때문에 더욱더 더욱더 갈팡질팡합니다. 이런 저희들의 마음을 잡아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잃지 않도록 아버지 하나님 끝까지 저희의 손을 놓지 않아 주시기 바랍니다. 사단과 마귀의 세력이 점점 더 커져갑니다. 점점 더 많은 영혼들이 하나님의 곁을 떠나는 모습들이 눈앞에 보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함께 주님께 돌아갈 수 있도록 그 잡은 손을 놓지 않도록 하여 주시고 그들에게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로 주님께 돌아오기를 기다리는 그러한 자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세상에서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을 전하기 위하여 모든 것을 준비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들의 일이 제대로 잘 풀리지 않을 때가 너무나도 많지요. 아버지 하나님, 그 모든 일 가운데 난관을 다 제거하여 주시고 주님의 일을 온전히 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께서 그 길을 평탄하게 만들어 주시옵소서. 주님의 말씀을 믿는 자, 주님의 말씀을 언제나 묵상하는 자들의 그 길을 주님께서 보살펴 주신다고, 주님께서 평탄하게 해주신다고 말씀을 하셨지 않습니까? 아버지 하나님, 그가 행하는 모든 일들이 정말로 고난과 난관이 있을지언정 그 모든 고난과 난관을 이겨내고 온전히 주님의 말씀을 전하는 자로서 살아가는 자가 되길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주님 부탁드립니다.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